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마파두부랑 계란 후라이. 너무 간단해가지고 요리라고 할 것도 없죠? <laughs> 진짜 맛있어요. 제가 고춧가루랑 굴소스를 더 추가했잖아요. 그렇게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습니까? 이거 보기만 해도 행복해요. 밥을 한 숟가락 먹고. <laughs> 너무 맛있어. 밥솥에 밥이 별로 없는 거예요. 지금 싹싹 긁어온 건데 아쉬워요. 이거 진짜 밥도둑인데. 이거 봐, 몇 숟가락 안 되잖아.
제가 퍼플 립 영상을 만들려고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애들을 좀 모아봤는데 보시면 퍼플이라고 하긴 좀 애매한 약간 요런 컬러들도 있어서 이름은 퍼플이라고 들어가 있는데 약간 퍼플이라고 하기는 애매하죠. 그래서 어디까지 포함을 시켜야 될지 모르겠어요. 총 20개인데 20개를 다 보여드리기는 조금 그래가지고 한 요런 애들만 해야 될지 조금 버건디가 섞인 요런 애들까지 포함을 시켜야 될지 고민이 됩니다. 근데 색이 다 예뻐가지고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식후에 차를 안 마시면 뭔가 좀 찜찜한 기분도 들고 중독이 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지금은 브이로그를 편집 중이에요. 이거 말고도 튜토리얼을 하나 찍어놓은 게 있어서 그것도 빨리 편집을 해야 됩니다. 어떤 게 먼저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찍어놓은 걸 쭉 보면 정말 한 게 없네요. <laughs> 거의 다 먹은 거, <laughs> 마신 거 이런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제 편집 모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엄마가 택배를 보내셔서 방금 이렇게 뜯었거든요. 어떤 걸 보내셨는지 확인해 봅시다. 먼저 김. 제가 본가가 바닷가라서 이런 김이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시장에서 직접 구입을 하셔서 이렇게 보내셨네요. 김이랑 <laughs> 웬 오렌지가 <laughs> 하나가 딱 들어있어요. 귀여운데? 이거는 무엇일까요? 이거는 아무래도 아보카도 같아요. 신문에 싸놓은 거 보니까. 그렇죠? 아보카도. 엄마가 가끔 반찬이나 이런 거 보내주실 때 아보카도를 한두 개 정도 껴서 보내주시는데 오, 지금 딱 먹기 좋은 상태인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압니다. 이거는 아마 명란젓일 거예요. 제가 명란젓을 너무 좋아해서. <gasps> 우와, 진짜 많아. 하나 더 있어. <laughs> 명란젓 부자가 됐네요. <laughs> 제가 조만간 명란젓으로 할 수 있는 요리도 보여드릴게요. 명란젓 되게 비싼데, 그죠? 그리고 이거는 아이고, 헉, 어머, 샜어. 이거는 저희 아빠가 직접 만드신 간장이에요. 직접 달여서 만드신 거라서 제가 좀 보내달라고 했어요. 이거 맛있어서. 감자는 왜 보내줬지? <laughs> 이런 자리가 남으면은 이런 데 꼭 뭘 넣어서 꽉꽉 채워서 보내주세요. 되게 조그만한 알감자예요. 아, 귀여워. 그리고 이건 뭐지?
물김치다! 뭘 이렇게 또 많이 보냈어? 냉장고에 자리 없는데. 와, 제가 좋아하는 물김치가 왔어요. <laughs> 이거는, 아, 이거는 그건가 보다. 짜잔. 이거는 소주가 아니고요. 이거는 참기름이에요. 원래 소주병이 아니라 그냥 클리어한 유리병에 주셨는데 이거는 출처를 모르겠네요. 근데 참기름이 맞을 거예요. 에? 여기 아보카도 또 있어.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역시나 하나를 보내진 않았네요. <laughs> 저희 집은 아보카도를 박스째로 사놓기 때문에 매번 이렇게 보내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요거. 이거는 김치 같아요. 그죠? 역시 역시 김치네요. 아휴, 이것들을 이제 정리를 해봐야겠습니다. 이렇게 김치를 다 옮겨 담았습니다. 얘네는 냄새도 좀 많이 나고 산화도 빠르기 때문에 저는 랩으로 한번 이렇게 씌워주고 그 위에 뚜껑을 닫아요. 이제 얘네들을 소포장해야 됩니다. 조금씩 랩에다 싸가지고 냉동실에 얼려놓을 거예요. 드디어 명란젓을 다 포장했습니다. 이거 너무 양이 많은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 저 장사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엄마가 손이 좀 크긴 한데, 어우, 이건 역대급입니다, 진짜. 이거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말하다가 중간에 배터리가 꺼져버렸는데 이렇게 또 포장을 했습니다. 냉동실에 넣어둘 거예요. 이거는 오늘 먹을 거. 아니, 근데 이만큼도 한 번에 다 못 먹거든요. 대단합니다. 되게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는 것 같아요. 어제 친구가 놀러 왔었거든요. 야, 나와봐. <laughs> 친구가 놀러와서 같이 맛있는 것도 만들어 먹고 핸드폰 수리도 하고 왔고요. 네, 무려 25만 5천 원이나 나왔습니다. 이제 케이스를 꼭 끼고 다닐 거예요. 그리고 잠깐 무인양품에서 간단하게 필요한 것들 사왔어요. 별건 아니고 이 sticky note랑 얘는 칼입니다. 제가 택배가 굉장히 자주 오는데 지금 쓰고 있는 칼이 너무 커가지고 이 오피스에다가 두고 쓸 칼을 샀어요.
I don't wanna lie to you. Tell me if I'm too much for you to handle. I can't control myself. Yeah. Tell me, do I love you? Can I make you mine? All this love I'm trying to from inside. Yeah. How can I leave you alone when you're beautiful? Inside and out, I'm hungry for your love. Do people really call this love? Can I ask one question? When will it end? When do I say goodbye? Do people really call this love? Yeah. Can I ask one question? Yeah. Do people really call this love? When do I say goodbye?
Yeah, yo. You're my, oh baby. 난 주체를 못해. 서로 만지고팠네. 죽어버릴 것 같은 기분이 들었으면 무게 내 상감 안 바꿀 정도. 음악은 내게 최선이지. 누군가 연애 편지로 그게 잘 울리지. Ring ring 울려 폰에서 너의 답장을 받고 나도 vibration. 난 이제 강한 건 하나를 go because 너한테 한없이 약해 보여서 말이죠. 음악이 중요한 거 지금 내 눈앞에 전혀 다른 걸 아는 너가 내게 사랑을 마치 살인처럼 주는데 네가 있잖아 등 뒤에 추억이 있잖아 우리에게. Girl, you're my everything.
여러분, 제가 방금 점을 빼고 왔어요. 어제까지 너무 아파서 <laughs> 감기 몸살에 걸려서 계속 집에서 잠만 자다가 오늘 이제 좀 기운을 차려서 병원에 갔다가 오는 길에 점을 또 빼고 왔습니다. 제가 점은 처음 빼보는데 여기 보이시죠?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를 뺐습니다. 얘네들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좀 빼고 싶었던 점들인데 왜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충동적으로 빼게 됐네요. 이번에 설 연휴 동안에는 메이크업 영상은 어차피 못 찍을 거라서 그 김에 빼면 좋을 것 같아서 충동적으로 빼고 왔어요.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여기도 이렇게. 이게 생각보다 아프더라고요. 엄청 아픈 건 아닌데 좀 깊은 점은 약간 타는 냄새가 올라오면서 엄청 따가웠어요. 물론 문신할 때만큼 아팠던 건 아닌데 <laughs> 그래도 꽤나 고통스럽긴 했어요. 빨리 나았으면 좋겠네요. <laughs> 오빠가 안고 타야 돼.
It's a mess of flowers in the town, and I am very tired, so I fall to the ground. Oh, I wish I had a bed. I wish I had a coffee cup. I'd ride through the sunrise with my cap. I'd ride through the sunrise. I'd ride.
바다에 왔어요. <laughs>
My feet out of the window today.
짜잔. 아빠랑 같이 드라이브를 해서 이렇게 신항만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Saw them dancing with the clouds till the mouse came into sight.
오늘 파도가 되게 잔잔하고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낚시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온대요.
We haven't seen you in a while. Please, can you bring in cherry?
하지만 엄마의 슬픔이 보여. 모든 게 나 때문인 것 같은.
아보카도가 아주 잘 익었죠? 이거를 하는 동안 지금 여기서는 계란이 구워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음료는 크랜베리 애플 주스에다가 butterfly pea tea라는 차를 넣은 거예요. 원래 위에는 파랑색, 밑에는 빨간색 이렇게 그라데이션 해서 <laughs> 마시는 거거든요. 근데 아까부터 마셨던 거라서 지금은 섞였어요. 제가 이거 다음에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 무민 트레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제 친구가 사줬어요. 좋아, 좋아. 먹어봅시다. 여기 토마토가 있어야 되는데 다 먹었어요. <laughs> 제가 설 전에 몸살 감기로 고생을 하고 설 지나고는 인후염이랑 후두염, 중이염까지 다 와서 정말 죽다 살아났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목소리가 아예 안 나와서 일도 못하고 영상도 못 찍고 그래서 너무 힘들었어요. 이건 정말 밖에서 파는 맛이에요. 밑에 크림치즈도 발라놔서 되게 풍부한 맛이 납니다. 이거는 이따가 먹어야겠어요. 랩에다가 싸놓고 잘 먹었습니다.